여러분, 코인 거래하면서 수수료 그냥 다 내고 계신 분들 아직도 계신가요? 제가 한 달에 130만원씩 돌려받고 있는 셀퍼럴 썰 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세요. 처음에는 저도 솔직히 아무 생각 없이 수수료 냈어요. 뭐 거래소 쓰면 당연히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고 굳이 계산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한 달 수수료를 한번 제대로 계산해보니까 와, 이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한번 신경 쓰이기 시작하니까 좀 거슬리더라고요. 이거 조금이라도 돌려받을 방법 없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사람들이 셀퍼럴 해라 하더라고요. 근데 셀퍼럴이 말은 쉽지 막 파트너 신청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파트너 신청? 그거 어디서 하는지도 모르겠고 셀퍼럴 하는 방법 찾아보다 보니까 또 정지 먹었다, 셀퍼럴 사기다 이런 공포감 조성하는 글이 엄청 많은 거죠. 하란 건지 말란 건지 진짜 헷갈렸어요. 그래서 더 파고들다 보니까 셀퍼럴 중개 사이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 믿어도 되나 싶어서 솔직히 좀 경계심 가지다가 본 게 바로 테더원이거든요. 우선 가입은 하고 원래 전 바이비트 유저인데 시험 삼아 비트겟 계정 하나 파서 시드 조금 옮겨서 거래 몇 번 쳐봤죠. 거래량 딱 꺾어가면서 확인했더니 와, 이게 진짜 기가 막히게 수수료가 들어오더라고요. 진짜 적힌 대로 다 주는 거야. 그 순간 아, 이거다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본계정으로 거래하면서 꾸준히 수수료 돌려받고 있는 중. 요즘은 한 달 평균 130만원 정도 돌려받는 중인데 솔직히 이 정도면 셀퍼럴 사이트 중에서도 테더원이 독보적이라고 봅니다. 사람들이 테더원 추천하는 이유가 있는 듯요. 테더원 이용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테더원 가입 후에 제휴거래소에서 내가 쓰는 거래소 클릭합니다. 상세 페이지에 있는 링크 클릭을 들어가서 다시 거래소 가입을 해주세요. 만약 기존 거래하던 아이디가 있다면 아이디가 있어도 괜찮아요 를 클릭해서 상담받으시면 됩니다. 기존에 가입했던 아이디는 이미 누군가의 추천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페이백 혜택을 받기가 어려워요. 테더원 추천 코드로 들어와야지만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거래소 가입이 완료되었다면 마이페이지에 내 거래소 UID를 등록해주면 됩니다. 아직도 수수료 신경 안 쓰고 거래하는 분들 그러지 마세요. 너무 아깝잖아요. 테더원 가입해서 셀퍼럴 제대로 돌려받으세요. 지금 테더원 12월 론칭 이벤트로 자기들 커미션 100% 주고 있는데 이게 마감일이 안 정해져 있어서 열려있을 때 가입하는 게 좋겠죠. 아래 더보기 링크 클릭하면 바로 가입할 수 있으니까 지금 해보세요. 제가 해봤는데 이거 믿고 써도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